예.
아, 예.
예. 어, 나는 모르고.
알았어, 제대로 해.
알았어. 오!
제대로 한다며, 이 새끼야.
아, 지가 튕겨 날라갔어.
이 장면만 한 10번 본 것 같아. 아니, 뭐 하냐고, 씨발아. 아, 진짜, 씨.
어? 오케이.
이걸 목에 감싸.
됐어, 씨.
안 따갑잖아.
됐어, 이 포기했어.
안 따가워.
포기했어.
잠시 후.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오예.
너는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날라. 그렇지. 왜 자꾸 왼쪽으로 기우냐? 어디까지 가냐? 이 새끼.
이건 또 뭐야?
아까 그 옥상. 가지가지 한다, 씨. 뭐야, 여기 석탄 있네, 씨발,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씨발, 여기 석탄 있네. 야, 개새끼네.
미치겠다.
얼마 후.
좋아, 좋아.
와, 진짜네?
맞지, 씨발. 영하여, 새끼야, 영하.
별거 아니야.
잘 봐. 영이야, 새끼야. 올라가.
됐다.
오케이. 에이, 별거 아니야.
잠시 후.
뭐야. 나와, 씨.
우리 방법 맞았어.
다 왔어. 올라가.
뭐지?
올라가. 왜 다리만 올라가냐, 미친 새끼.
아, 놓친데 힘도 좋아.
왔어. 왔어. 올라가시고. 올라가시고.
오늘로 좀!